본 방송은 전 국민의 가난 탈출을 목적으로 합니다. 돈을 벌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테크를 가까이 두고 엉뚱한 곳에서 애써 벌었던 돈을 날리는 어리석은 짓을 중단시키기 위해 만든 방송입니다. 법원 경매와 공매 지식은 물론 경제 상식을 주로 다루며 일방적 지식 전달이 아닌 쌍방향 소통을 중시합니다.
자, 이 조의 정의를 보시죠. 두 번째 항목입니다. 제가 어, 법률 사이트에 있는 거를 갖다가 카피를 떠서 이제 옮긴 거다 보니까 하나가 빠졌네요. 어, 일 호에 보시면 임대주택이란 임대 목적에 제공되는 건설임대하고 매입임대를 말한다. 밑줄 끄시죠. 어, 임대주택은요, 건설임대주택하고 매입임대주택이 있다. 두 가지죠. 그러니까 하나는 당연하게 처음에 없었던 거를 지었으니까 건설임대가 있을 수 있고, 어, 지어진 물건들을 사서 임대하니까 매입임대가 있는 거죠. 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것이고, 어, 일의 이라고 써진 거는, 어, 얼마 전에 생긴 거죠. 몇 년 전에 생긴 거고, 요게 이제 뭐 밑줄 꺼진 거 보이시죠? 한국토지주택공사법하고 지방공기업법 이렇게 써져 있죠? 네. 요거는 이제 주임법에 이명박 정권에 만들어졌던 문구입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도 이 규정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법인의, 법인의 전입신고는 인정되지 않는 건 알, 알고 계시죠? 네. 알고 계신가요? 어, 전입신고는 개인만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법인은 임대주택, 아니, 전입신고를 못하는데 요 규정 일의 이의 규정하고 똑같이, 어, 주택임대차보호법 삼 조의 이 항에 이의에 이에 어, 이런 지방공기업법에 의한 공기업하고 한국토지주택공사법에 의한 토지주택공사만은 전입신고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명박 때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건 이해 못 하셔도 그냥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데, 그, 그 임대주택의 매각 제한 한번 보실래요? 십육 조? 십육 조. 십육 조에 보시면, 그러니까 제일 아래죠? 임대주택은 다음 각 호의 기간이 지나지 아니하면 매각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이 이 임대사업자라는 것을 가지고 장사를 내가 해볼 수 있겠냐라는 걸 따지려면 이 매각 제한 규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어, 일 호에 건설 임대주택 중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으로 건설하는 임대주택 또는 국민주택기금의 지-, 자금을 지원받아 영구 임대를 목적으로 한 영-, 임대주택은 몇 년이죠? 임대 개시일로부터 오십 년 동안 못 팝니다. 음, 그러니까 그죠? 일종의 이제 그 국가나 지자체의 재정으로 건설했거나 국민주택기금 지원을 받았죠. 즉 국가의 돈을 좀 받은 놈은 몇 년? 오십 년 동안은 못 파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 못 팔면서 나름의 어떤 관리 부담을 좀 지겠죠. 그 다음에 하자 보수도 좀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조직적이고 큰 회사여야만 이거 규정에 해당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이 호 건설 임대주택 중 국가나 지자체의 재정과 국민주택기금의 자금 지원을 받아 건설되는 임대주택은 임대 개시일로부터 몇 년?
삼십 년?
예, 삼십 년 이렇게. 아, 그러네요. 그냥 지원된 거는 삼십 년인데 그 이후에 있는 영구적인 임대 목적, 그죠?
네.
그 윗줄은 영구 임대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는 오십 년이고, 어, 똑같이 지자체 돈을 받아도 영구적인 목적이 아니면 삼십 년 이렇게 보신다. 통상 우리가 재건축 재개발할 때 한 삼십 년 정도 보죠. 예, 그죠? 건축 그 지, 그 지역에, 어, 그 집 지은 게 한 삼십 년 정도를 구성을 갖추면 비로소 재개발 재건축을 논의를 하듯이, 그러니까 한 삼십 년 정도 된다고 하면은 음, 재개발 얘기가 나올 정도 수준이라고 본 것 같습니다. 어. 네. 자, 이의 이의 장기 전세주택은 몇 년이죠? 이십 년입니다. 이의 이라는 것은 위에 있죠? 어, 아까 좀 전에 장기 전세주택이었는데 좀 전에 읽어드렸던 어, 그게 뭐냐면 장기 전세주택은 어디 있죠? 장기 전세주택은 간단한 말로 아까 위에 있는 그겁니다. 그 지방공기업에 의한 공기업이나 또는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개인한테 집을 빌려요. 가끔씩 여러분들 경매에 보면은 전세권자가 뭘로 나와 있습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 이렇게 돼 있죠? 혹시 이거 보신 분? 네, 보셨어요? 그 전세권자가 한국토지주택공사고 세입자가, 세입자가 홍길동이 전입신고한 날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앉으실 곳 없으세요? 여기에, 여기도 한 분 있고 여기도 한 분 있는데. 왜 거기 뻘쭘히 서 있어? <laughs> 네.
아, 그래서 이렇게 통상 한국토지주택공사나 공기업들이 민간, 민간의 개인에게 전세로 집을 빌린 다음에 그거를 빌려줘요, 개인들한테. 이거를 장기 전세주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제 아까 어, 이, 삼, 이의 이의 장기 전세주택은 이십 년이다. 이렇게 돼 있죠. 어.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읽어보시고, 자, 제일 뒷면, 뒷장에 제가 검은색으로 해놓은 게 하나 있습니다. 검은색. 있죠? 자, 임대주택법 시행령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벌써 살벌하죠? 아, 뭔 사업자한테 징역까지 살리냐 이런 느낌 좀 오죠? 예. 일 호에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대주택을 임대받거나 임대받게 한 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 우리 흔히 그 아홉 시 뉴스 이런 거 보시죠? 아이고 여기 영구 임대주택인데요. 주차장에 외제차 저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실제로 가난한 사람이 받아야 되는데 외제차를 모는 사람이 그 임대주택에 사는 경우 가끔 우리 뉴스로 보시죠? 그 사람이 여기에 해당돼요. 그 사람이. 어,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무섭죠? 이 년 이하의 징역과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와, 사람을 두들겨 패도 이렇게 안 나와. 근데도 아무 영향 없이 한단 말이죠. 어. 그렇죠. 벌금에 처하는 거예요. 어, 경찰이 조사하고 검사가 기소할 때만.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사전 절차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해도 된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스에 그렇게 나는 거죠. 자, 이 호 조합의 조합원이 아닌 자로서 조합의 가입을 알선하면서 주택가격 외에 수수료나 금품을 받은 자. 어, 삼 호에 있는 제십육 조를 위반하여 임대주택을 매각한 자. 여기에 별표를 짝 치시죠. 여러분에게 해당하는 겁니다. 어, 이 삼 호에 해당하면 되는데 그 위에 그 십삼 조 보이죠? 바로 위에. 요것도 임대주택법의 시행령 십삼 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십삼 조. 예. 요거 십삼 조는 임대주택법 십삼 조가 아니고 임대주택법 시행령 십삼 조입니다. 시행령 십삼 조.
어, 법 십육 조 일 항 제사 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이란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기간을 말한다. 개정이 언제 됐습니까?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그러니까 작년에 개정됐다. 맞죠? 네. 그러니까 작년에 개정된 법령에 의해서 어, 일, 일이 뭡니까? 준공공임대주택은 십 년. 그 밖에 임대주택은 몇 년? 오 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오 년에 똥 별을 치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 년 이하의 징역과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은 방법은 오 년 안에 팔면 돼. 이제 알겠죠? 자, 임대 의무 기간이 오 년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팔면은 십육 조를 위반하여 임대주택을 매각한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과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습니다. 어떠세요? 느낌?
살벌하죠?
일 번 스릴 넘치고 사업하는데 재미를 느낄 수 있다. 어때요? 좀 살벌하죠? 진짜로 살벌합니다. 저한테, 어, 제가 이 매매 사업자가 있어요. 매매 사업자의, 어, 부동산이 많다 보니까 뭐가 생깁니까? 종부세가 생긴다. 종부세가 많이 붙더라 이거죠. 근데 아까 종부세를 감면받을 방법은 뭘 하면 됐죠? 임대사업자를 내면 됐어요. 그래서 우리 세무사한테, 어, 종부세를 많이 내게끔 하는 부동산의 몇 채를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고 신고를 해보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그랬더니 세무사 말이 그게 과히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왜요? 이렇게 종부세도 감면되고, 특히 이렇게 한두 채 이런 감면되는 몇백만 원이 아니고 종부세가 일, 이천씩 감면이 되는데 왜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법률 규정을, 나 이제 이런 것도 지금 수업하니까 뒤져보는 거고요. 솔직히 물어보고 끝내죠. 경매의 구십 퍼센트는 뭘로 한다고요? 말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쉽게 물어보면 되잖아요. 전문가가 옆에 있는데 뭘 이렇게 고아처럼 찾아봐. 하면 되지. 그랬더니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 요 처벌 규정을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 년 안에 팔면 안 돼요. 그럼 판, 파는 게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뭔가 갑갑증을 느끼죠. 예, 그래서 판매할 수 있는 좁은 길이 있어요. 오 년 안에. 그거는 누구냐면 사는 사람이 임대사업자여야 해. 못 팔게 하면은 그 공산당 법이죠. 공산당 법이면. 그래서 사는 놈이 임대사업자면 팔아라. 그런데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사서 팔 때, 어, 부동산에 내놓으면서 말을 하기를 이거 얼마에 팔아주세요. 임대사업자만 꼭 찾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중개업자가 가라고 그러죠. 그걸 어떻게 찾습니까?
말이 안 되죠? 좀 찾기가 좀 힘들어요. 임대사업자여만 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이, 제가 이 년간 보유하다가 피치 못한 사정으로 임대사업자에게 매각을 하면 새로 산 임대사업자는 삼 년간을 의무적으로 또 갖고 있어야 돼. 오 년 채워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임대사업자를 찾기도 힘든데 그 임대사업자한테 이런 걸 또 강요를 해야 돼. 맞죠? 자, 그 다음에 임대주택을 팔 때는 팔아야 되는 피치 못할 사정을 누구한테 설명을 해줘야 돼요? 관공서에 설명을 해줘야 돼. 여러분들이 자기 집 팔 때 부모님한테만 설명하셨죠? 근데 이제는 자기 집 팔 때 관공서에 설명도 해줘야 돼. 제가요, 이러이러한 사정으로. 근데 이러이러한 사정도 개인적인 변심으로는 판매가 안 돼. 아시겠어요? 개인적인 변심을 제한하려고 법으로 강제 규정을 해놨는데 개인적인 걸로 이렇게 들어주면 되겠어요? 어, 기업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장사가 너무 안 됩니다. 요거를 서면으로 입증을 해야 돼. 어떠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을 팔려면은 아니면 아예 죽어도 오 년 갖고 있든가. 그러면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제가 이 규정에서 포기를 했던 게 뭐냐면 오 년을 갖고 있, 물론 별 생각 없이 그 팔, 팔려고 작심을 하다가 오 년이 넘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오 년간은 팔 생각도 하지 말라는 거는 조금 내가 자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중간에 뭔 일이 날 수도 있잖아요. 누가 팔라고 할 수도 있고 내가 팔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일종 경제적 자유가 굉장히 심대하게 억제가 되더라 이거죠. 더더군다나 현실로 팔려면은 임대사업자를 찾으라 그러고 또 서면으로 입증하라 그러고 그런 게 또 미흡하면 못 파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어 내가 이 A라는 집을 부동산에 내놓기 전에 관공서에 내놓을 거라고 신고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부동산을 내놔야 되는 거죠. 그죠? 잘못하면은 순서만 어긋나면 거, 거래한다고 계약금 받아놓고서 잘못하면은 거래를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 와버리죠. 관공서에서 별로 안 좋게 봐버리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업무의 어떤 자율성이 아주 침해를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했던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처벌 규정을 여러분들이 임대주택법에 관한 임대사업자에 관련해서 인터넷을 아무리 검색을 해도 어, 이 년 이하의 징역과 이천만 원에 대한 벌금을 드러내놓고 적어놓은 걸 본 적이 없어. 항상 기사를 써도 이렇게 쓰죠. 어, 뭐 취득세는 몇 퍼센트 감면이고 양도세는 감면이고 임대사업자를 촉진하고 어쩌고저쩌고 막 해놓고서는 어떤 기사에서도 어, 그냥 이렇게 써져 있죠. 오 년간 의무적으로 임대를 해야 된다라는 정도만 써있지. 어, 당연하게 어떻게 됩니까? 팔면은 처벌된다는 규정은 없다라고 해요. 설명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혹하게 만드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이 그 방송 그 홈쇼핑에서 살 때 좋은 점만 듣지 나쁜 점 안 듣잖아. 그거 똑같은 거예요. 지금 마케팅을 잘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겨우 하는 게 오 년간 의무 임대인데, 어, 그 기간 안에 팔면은 면제받았던 세금을 토해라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만 딱 듣고서는 그래 오 년 버티면 되지라는 게 편하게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오 년 안에 팔면 먹은 것만 토한 게 아니고 기분 나쁘게 했으니까 벌금도 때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딱 보면 지금도 법을 봐도 이거는 어, 장사, 즉 임대주택 사업을 촉진하는 법이 아니고 임대주택을 못하게 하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벌칙 조항이 있으면 안 돼. 오히려 그냥 그 기간 의무가 약간 위반돼도 어, 못 벌면 못 번 채 해줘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횡단보도가 빨가면은 자동차가 가면 돼요, 안 돼요? 빨간 신호가 들어오면 멈춰야지 우리가. 횡단보도가 빨가면은 우리 차가 지나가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하여간 취지를 들으세요. 빨간 신호면 차가 서야지는. 하지만 지나가도 별탈이 있어요, 없어요? 카메라에 찍히면 돈 내고 경찰에 걸리면 돈 내지 그냥 가잖아요. 그런 법이 분명히 존재하죠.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법 많아요. 많아요. 노래방에서 여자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러지만 걸리면 벌금 내고, 아, 과태료 내는 거죠. 그런 게 생활규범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사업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당연하게 이런 강력한 벌칙 조항은 폐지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오 년간 갖고 있다가 긴급하게 팔 때 되면 아, 그때 먹었던 거 뭐 취득세니 뭐 면제 받은 거 그냥 줘버려도 돈이 좀 남겠다 싶으면 하죠. 그러면 임대사업자를 여러분들이 하, 어때요? 마음껏 하고 싶어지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국가 입장에서 임대사업이 활성화되니까 아, 주택 보급률에 대해, 보급률에 대한 강박에서 탈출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양성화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임대, 요즘에 뭐 월세라든지 이런 전세를 규제하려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죠. 요즘에 정부에서 신고를 해라, 뭐 확정일자를 받는 사-, 계약서들을 가지고 임대 조건을 확인하자, 뭐 이런, 이런 잔머리를 굴릴 필요가 없죠. 요걸 활성화시켜버리면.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활성화가 되려면은 또 하나의 넘어야 되는 벽이 있는데 임대사업자의 등록 절차가 너무 까다롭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에게, 어, 아주 성적이 우수한 사람들에게 어, 하와이에서 가장 큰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일회 이용권을 준단 말이에요. 이 인, 이 인, 이 인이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일회 이용권을 증정을 딱 해요, 오늘. 그리고 출국은 두 시간 이후에 비행기를 타야 돼.
그러면 실제로 이거는 의미가 있는 상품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지금 출발해도 비행기를 못 타. <laughs> 지금 출발해도 못 타는 거예요. 또는 하와이의 레스토랑에 일회 이용권을 주지만 항공료는 별도다. 이래버리면 더 죽어버려. 그죠? 아, 이런 거하고 <laughs> 같은 이치다, 이게. 막 꼬드기는 건 많은데 뒤에 꽁수로는 벌, 엄청난 벌 하나 딱 들고 있고, 또는 꼬드기는데 등록 절차가 너무 까다롭죠. 어, 임대주택, 그러니까 예를, 여러분들이 그, 어, 커피숍을 차린다 그러면 어디에다 가서 신고합니까? 세무서 가서 신고하죠. 음. 그런데 임대사업자는요, 절차가 관공서가 두 군데가 있어요. 구청이 있고, 한 군데는 세무서가 있다. 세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업자를 딱 내려고 하면 그냥 사업자만 임대사업자 좀 내려고요. 턱 하고 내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임대, 이 구청이나 관할관청에 임대사업자에 대한 등록 신청을 해야 돼. 등록을 해야 돼. 구청에, 관할관청에. 옛날에는 더 복잡했어요. 부동산이 서초구에 있고 저기 경기도 광명에 있고 이러면 각 지역마다 관공서에 등록을 해야 돼. 그 번거로워서 하겠어요? 못하겠죠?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집이 한 열 채쯤 되면은 각 지역마다 가서 등록을 해놔야 돼. 근데 그거가 그나마 이제 요즘엔 단편화돼 있어서 한 군데서 한다 뭐 이런 말들도 아마 작년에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구청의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먼저 하고, 등록이 되면 여기 가서 사업자를 내는 거예요. 자, 절차가 벌써 이분화 돼 있죠? 자, 사업자를 냈어요. 낸 다음에 이제 부동산을 취득을 해. 부동산을 취득했어요. 자, 임대사업자니까 어떻게 해요? 임대를 줘야 되겠죠? 임대 줘야지. 그럼 임대를 줬으니까 임대차 계약서가 있겠죠? 그 임대 조건이 있을 거 아닙니까? 월세가 얼마, 얼마 이런 거. 그거를 누구한테 신고해야 돼요? 다 해야 돼. 구청에다 또 해야 돼요. 의무가 많죠? 어, 그냥 여러분들이 개인이 집을 가질 때는 계약서 뚝딱 써버리면 그냥 아무런 의무가 발생하지 않는데, 어, 이놈의 돈 몇 푼 좀 면제해주면서 뭐 이렇게 시키는 게 많아, 이렇게. 그쵸? 예, 임대 조건을 그때그때마다 계약서로 이렇게 신고하고, 뭐 또 임대 조건은 바뀔 수 있죠. 일 년 있다가, 아, 이 사람이 이 년 계약을 했는데, 아, 제가 사정이 좀 그래서요. 다리, 다른 사람 세를 드리고 나가겠습니다. 예, 그러면 얼마에 내세요? 지금 천에 팔십인데, 어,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천에 구십으로 올려주세요 해서 내놓고 나갔어요. 그럼 이천에 구십짜리 계약서가 오겠죠? 또 신고해야 돼.
그래야지 임대 신고를 해야죠. 그래야지 뭘 준다? 면제해 준다고요. 이렇게 돈을. 자, 귀찮고 들어보면 머리로 듣기만 봐도 벌써 이거는 야, 그 돈 안 받고 말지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 이게. 이건 좀 문제가 많죠. 그래서 왜 이런 법을 만들려고 이렇게 노동을 하면서 이렇게 종이값을 아깝게 하냐 이거죠. 이거는 잘못됐다, 이게. 그래서 임대사업자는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이제 누군가가 물어보면 그냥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얘기를 임대사업자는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해도 되는 사람이 있겠죠. 오 년간을 무조건 갖고 있으면서 어, 수십 채를 가져야 되겠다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죠. 예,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일종의 우리가 김밥 천국에서 메인 메뉴로 김밥하고 뭐뭐하고 뭐가 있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 팔리는 음식은 메뉴로 해놓기도 하잖아. 그 정도, <laughs> 그 정도는 찾을 수는 있는 정도. 하지만 분명한 건 보편화되지 않을 겁니다. 이 법률 규정, 절차, 아, 너무 번거롭고 조세가 다 노출이 되죠. 지금 감추려고 하는 거 있고 최근 이천십사 년 돼서야 어, 임대차 신고를 통해서 조세를 양성화하려는 그런 입장에 와 있는데 여기서는 의무적으로 하게끔 돼 있어, 막 신고를. 그죠? 그래서 빠져나갈 구멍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뭐 저야 뭐 원래 그 모범생으로 성장했고요. 저는 제도에 따라야 된다는 아주 그런 철학이 분명하면 하셔도 돼. 그리고 혼자서 사업하는 것보다는 국가에 간섭받으면 외롭지 않잖아요. 이러면 해도 돼. 해도 돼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사업자라는 사람들은 이윤 추구가 목적인 집단이기 때문에 아, 그런 상, 관점에서 이렇게 기질이 있는 사람이 보면 사업자는 비추. 제가 이제 비추를 해드린 거예요. 결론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다 들으셔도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계단 일 층 딛기 전에 다 잊어. 그냥 임대사업자가 나쁘다란 결론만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임대사업자는 누군가 물어보면 고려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현행의 어떤 등록 절차 까다로움, 그 다음에 관리 과정에서 잦은 신고의 의무, 그 다음 판매에 대한 매각 제한, 매각 제한만 있는 게 아니고 팔고 나면은 처벌까지. 아주 이거는 진짜 아닌 거야. 그것도 뭐 과태료도 아니고 무슨 벌금을 떼는, 벌금은 전과가 되는 겁니다. 행정 과태료는 전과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과태료는 천만 원을 내도 전과가 아니에요. 근데 벌금은 백만 원만 내도 전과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아닌 제도고요. 어, 우리가 몇 시에 시작했죠?
그랬나? 녹음 시간이 지금 사십구 분째 녹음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십 분 정도. 그래서 어, 매매 사업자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 안 들어보신 분들이 더 많으셨죠? 네, 매매 사업자는 글자 그대로 특별한 규정도 없고, 어, 특별한 혜택이 별로 없어요. 그냥 매매 사업자가 부동산을 산다고 무슨 취득세나 뭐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없어요. 전혀. 전혀 없어. 자, 규제가 없, 그 혜택도 없는데 규제까지 심하면은 욕하겠죠. 그러니까 규제가 별로 없어. <laughs> 그냥 규제가. 예, 규제가 없다. 여러분들이 좀 자유로운 어떤 경제활동을 하고 부동산을 내가 사고 파는 걸 좀 자유롭게 좀 하고, 어, 취득도 좀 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매매 사업자가 추천이 됩니다.